다음은 안화수 시인입니다. 안화수 시인은 1959년 경남 함안에서 태어나 1998년 문학세계로 등단했습니다. 현재 마산문예협회 회장과 경남문예협회 부회장 그리고 시해지 편집장을 맡고 있으며 마산공업고등학교에서 국어교사로 33년째 일하고 있습니다. 제 이름이 안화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다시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낭송할 시는 입추를 기다리며입니다. 이 시를 쓴 게 지난 7월 중순쯤 되는데 장맛비가 계속되고 너무 무덥던 날이었습니다. 가을을 애타게 기다리면서 입추가 되면 또 가을이 오면 비가 멎고 날씨가 좀 시원해지고 또 더욱이 코로나19 상황이 진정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서 썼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입추가 지났습니다. 그래도 저는 소망하겠습니다. 입추를 기다리며 입추에 동풍이 불면 풍년이 든다는데 바람은 오지 않고 햇볕이 내리쬐입니다. 말복이 가로막아 그런 것도 아닌 듯합니다. 기다림에 지친 콩이며 참깨는 선 자리에서 퍼지르고 앉았습니다. 입추에 비가 조금 오면 풍년이 든다는데 때아닌 장맛비가 추적추적 내립니다. 기청제를 지내야 할 것 같습니다. 벼가 빠르게 익어가는 시기에는, 여름 농작물이 여무는 시기에는 한 방울의 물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입추는 가을의 길목에 있습니다. 더위 끝나는 지점에서 가을바람 예약하고 기다리고 있을 줄 알았는데 가을의 기역자도 보이지 않습니다. 부지런한 시계바늘이 휘어지는 한낮, 예전에 듣도 보도 못한 샘물을 찾습니다. 지금도 벌판에는 마스크가 띄엄띄엄 흩어진 채로 나뒹굽니다. 계절을 잊은 형형색색의 마스크, 우리의 가슴에 쇳덩이 하나 올려놓았습니다.
가을이 달려왔으면 좋겠습니다. 가을이 이렇게 더디게 온 적이 없습니다. 가을을 이토록 애타게 기다린 적도 없습니다. 고맙습니다.